안녕하세요. 뉴욕에 있는 아테라에 다녀왔습니다. 음식만 보실 분은 오 분 삼십 초로 가시면 됩니다. 위치는 맨하튼에서 아래쪽에 있습니다. 뉴욕의 대중교통이 안 좋은 부분이 거의 없는 편이에요. 그 어디를 가나 버스도 꽤 있고요. 지하철도 상당히 자잘자잘하게 다 있는 편이라 이동하기에도 상당히 편합니다. 여기만 해도 근처 역이 한두 군데가 아니네요. 저 네모 블럭 하나가 대충 세로 오십 미터 정도고 가로는 이제 백에서 백오십 정도라 어느 역에서 걸어가도 걸어갈 만합니다. 이 동네가 원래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걷다가도 볼만한 것들도 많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서는 이래저래 자주 걸어다닌 것 같습니다. 아테라는 제가 작년 팔월쯤에 다녀왔었는데요. 이제서야 올리고 있네요. 이제 미국도 몇 군데 안 남아서 나머지들도 열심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제가 미국 갔을 때 제가 엘에이로 들어가서 라스베가스 잠깐 들르고 시카고에 있다가 뉴욕으로 와서 국내로 들어왔었어요. 그때 한 달 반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게 자의가 아니고 그, 어, 타의도 아닌데 그 상황이 좀 그랬어요. 이거는 나중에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무튼 그래서 한 달 반 중에서 제일 오래 있었던 게 엘에이였습니다. 그런데 음식점 올린 거는 지금 보니까 엘에이가 제일 적네요. 인앤아웃 하나 올렸었던 것 같은데 그 동네에서는 제가 실패를 좀 했었어요. 그래서 올릴 만한 곳들이 별로 없어서 안 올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엘에이가 맛이 없다는 거는 아니고요. 제가 갔었던 곳들이 곤란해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엘에이는 맛있는 동네예요. 한식도 맛있었어요. 어, 그렇지만 그 한식 가격이 뭐 국내 기준으로 보면 상대적 차이가 어마어마해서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맛있었던 튀김집도 있었고 뭐 경치 좋은 곳도 있고 해서 그거 올리면서 나중에 엘에이도 이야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테라랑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가 살짝 길었네요. 아테라는 뉴욕에 있는 미슐랭 투스타 식당입니다. 뉴욕이 동네가 그래서 그런지 투스타 식당만 해도 식당들이 많아요. 서울보다는 좀 더 있죠. 열두 군데 정도 되는데요. 한식도 두 군데가 있습니다. 쓰리스타들은 이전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게 또 하고 싶지만 매번 하는 것도 그러니까 이번에는 넘어가고 나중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했던 이야기 또 하는 것도 또 좋아합니다. 그래서 투스타들을 보면 그 중에서 한식이 좀 있는 편이에요. 정식이라고 여기는 국내에 있는 정식당이랑 같은 임정식 셰프님이 하는 곳인데 저는 아직 안 가봤습니다. 그리고 아토믹스라는 곳도 한식입니다. 박정현 셰프님이 하시는 곳인데 여기는 제가 아는 현지인 분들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추천을 좀 많이 받은 곳 중 한 곳인데요. 국내에서도 예약 오픈 시간 맞춰서 바로 시도해야 예약이 되는 곳들이 있잖아요. 여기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매번 예약이 쉽지가 않아서 아직 못 갔습니다. 뉴욕에 언제 다시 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다시 가게 되면 시도는 또 해볼까 싶어요. 저는 외국 왔을 때 같은 한국인 만나는 것도 좋아합니다. 국내랑 다른 분위기에서 어, 같은 언어가 들리면 좀 반갑고 그렇더라고요. 아토믹스나 정식당이나 다 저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곳이고요. 셰프님들이나 한국인 직원분들도 저랑 서로 아는 사이도 아니지만 아무튼 항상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뉴욕에서 한식 쓰리스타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갔었던 아테라는 한식은 아니고요. 장르로 나눠보면 미쉐린에서는 컨템포러리라고 분류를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저게 사전적 의미는 현대이라는 뜻인데 패션에서도 사용이 되고 뭐 음식 쪽에서도 사용되고 여러 곳에서 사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식으로 보면 한식이나 프렌치, 일식 그렇게 나라 이름 붙이기 힘든 요리들이 창의적으로 나오는 곳들에 붙여두는 것 같습니다. 다 섞여 있기도 한 것 같고요. 아무튼 이런 음식점 장르는 먹는 입장에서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아테라. 어, 제가 여기를 이번에 이번이라기에는 작년 팔월인데 아무튼 이때 아테라를 예약을 두 번 했었어요. 한 번은 예약했다가 당일날 좀 많이 아파서 못 갔어요. 어, 그때 환율로 한 끼 오십만 원이었는데요. 그냥 지팡이 짚고 가볼까 싶다가도 이제 아픈데 이게 그게 무슨 소용인가 싶어서 안 갔었어요. 그래도 돈을 날리고 싶지는 않으니까 결제는 미리 해뒀고 누구라도 갔으면 좋겠는 거죠. 그래서 여기 살고 계신 처형께 대신 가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때는 예약이 한 자리밖에 안 남아서 한 자리만 예약을 해둔 거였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처형이 강제로 일 인 식사를 하신 거죠. 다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맥도날드를 먹었어요. 이거 오십만 원짜리 맥도날드의 느낌이었는데 맛은 한국이랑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래도 대신 가주신 처형께서 어떤 음식이 나오는지를 실시간으로 보내주셔서 그거 사진을 보면서 맥도날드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런데 사진을 보고 있으니까 이제 맛있어 보이고 그래서 고민을 좀 했습니다. 처음에 들어간 돈이야 뭐 매몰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요. 사실 이럴 때는 독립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맞지만 사람 마음이 그렇게 잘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 맛있다고도 하셨고 다행히 찾아보니까 제가 국내로 이동하기 전에 자리가 또 있어서 다시 예약을 하고 다녀왔습니다. 아테라 가격은 이백구십팔 달러입니다. 그렇지만 여기도 tax 대충 십 퍼센트 붙고 팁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붙고 하면은 사백 달러 정도 해요. 거기다가 요즘 환율하면 오십만 원 하는 거죠. 제가 갔을 때는 천삼백 원 정도로 약간 더했네요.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을 때는 싸게 갔다 왔구나 싶었는데 이제는 다시 조금 비싸게 갔다 왔구나 싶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물가가 올라서 그렇지 음식점들이 저 정도 가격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코로나 때 엄청 올라서 이제는 뭐 삼백 달러 주변 식당들이 많아졌네요. 더 비싼 곳들도 있고요. 국내나 미국이나 좀 전반적인 가격대가 내려갔으면 좋겠지만 올라가는 건 쉬워도 내려가는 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 뭐 이제는 더 올라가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테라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테이블이 디귿자로 돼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는 서빙을 위한 중간 테이블이 있고요. 주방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셰프님들이 요리하시는 모습을 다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주방이 가까워서 소스 졸이시는 거나 뭐 음식 데코하시는 것들도 다 볼 수가 있어서 좋았어요. 상당히 오픈 주방인 건데 위생도 위생이지만 이게 보는 재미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기본 세팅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큐알코드로 와인 메뉴판이 있었어요. 핸드폰이 없으면 메뉴 보기도 쉽지 않은 세상이네요. 저는 화이트 와인 반병을 주문했어요. 이제 음식입니다. 처음은 랍스터 살이랑 캐비어, 사워크림이랑 토마토도 같이 있고요. 바질로 만든 오일도 살짝 같이 있습니다. 이거 맛있었어요. 사워크림이랑 같이 캐비어 먹기도 좋았고요. 랍스터 살에 크림이 묻어서 살짝 신맛 나는 그 느낌도 괜찮았어요. 이거저거 섞여 있는 듯 하면서 상당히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신맛이 있어서 그렇기도 한 것 같은데요. 처음에 시작하기 좋은 음식이었어요.
두 번째는 성게랑 트러플 그리고 밥이 같이 한 숟갈로 나왔습니다. 그냥 딱 한 숟갈이네요. 성게는 맛있었어요. 미국 음식점들이 성게에 좀 진지한 부분이 있는 건지 성게가 맛없는 곳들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미국이야 뭐 보스턴산 성게도 있을 거고 산타바바라도 있겠죠. 그렇지만 제일 자주 보이는 성게는 북해도 성게였습니다. 여기도 성게는 상당히 맛있었어요. 그런데 밥이 이제 성게가 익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뜨거웠습니다. 국밥집에서 나오는 공깃밥 온도 정도 되는 것 같았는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쉬웠어요. 약간 익은 성게의 느낌도 의도하신 거면은 모르겠지만 먹는 입장에서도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캐비어 계란찜. 이것도 좋았습니다. 계란찜 위에 칼루가 캐비어랑 스모크 오일을 올려뒀어요. 그래서 약간 향도 나고 계란이랑 캐비어는 뭐 원래도 잘 어울리는 애들이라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도 칼루가 캐비어네요. 이전 정식당 영상에서도 잠깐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중국산이지만 좋은 캐비어입니다. 양도 많이 나왔네요. 계란찜이 간이 좀 있는 편이었어요. 이거는 뭐 그런데 미국 음식점들이 전반적으로 염도가 있는 편이라 그런 것 같은데요. 그래도 조합이 좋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황다랑어랑 푸아그라. 저 이불 같은 황다랑어 아래는 브리오슈 빵이랑 프로슈토도 좀 들어가 있었어요. 그냥 한입거리식으로 나왔네요. 황다랑어는 그냥 그랬는데 푸아그라 무스랑 같이 먹는 거는 은근히 잘 어울려서 어, 괜찮은 한 입이었어요. 이게 손으로 집어먹은 거라 그런지 코인 티슈가 나왔습니다. 퍼포먼스 있게 향나는 차 같은 물을 부어주셨어요. 저는 코인 티슈 커지는 거 보는 거 좋아합니다. 그 다음은 라비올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두 개 나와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 하나가 나오면 아껴 먹게 되죠. 이거 보니까 그 엘에이에서 사십 달러 주고 먹었던 라비올리가 생각이 났어요. 사십 달러였는데 그게 라비올리 한 개가 나와서 이거는 좀 그렇지 않나 싶었었어요. 여기도 하나라 곤란한 거는 비슷하지만 그래도 여기는 코스라 그럴 수가 있습니다. 버섯 베이스 육수에 완두콩이 깔려있고 라비올리 안에는 부라타 치즈가 좀 들어가 있었어요. 거품이나 육수에서 나는 버섯 향이 좋았습니다. 버섯에 밀린 건지 부라타 느낌은 그렇게 잘 나진 않았고요. 그 다음은 관자 요리입니다. 위에는 오일을 상당히 얇게 깔아뒀어요. 그리고 약간 시트러스 베이스로 뭔가가 있었고 아래에는 땅콩 버터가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이거 소스가 감칠맛이 상당했어요. 그 아테라가 이런 소스류들이 전반적으로 간은 좀 있는 편이었는데요. 맛은 거의 다 맛있어서 좋았습니다. 소스 맛집이었네요. 그런데 땅콩 버터랑 같이 먹으면 맛이 좀 묘해지던데 그 땅콩 버터 섞은 거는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소스도 간이 약한 편이 아닌데 뭔가 땅콩 느낌도 같이 강해지니까 관자 맛이 좀 진다고 해야 되나요? 가리비 관자가 단맛은 잘 났지만 그 땅콩이랑 같이 먹기에는 좀 관자가 약한 건가 싶었어요. 그 다음은 연어. 연어랑 소스 아래에 아스파라거스가 깔려 있습니다. 게살이 안에 조금 있었고요. 보통 다이닝에서 연어 볼 일이 별로 없는데 여기서는 나와서 어떠려나 싶었는데 이 연어가 맛있더라고요. 상당히 부드러워서 숟가락으로도 잘 잘렸습니다. 그렇다고 다 익은 거는 아니었고요. 지방이 많은 것도 아닌데 살도 부드럽고 맛도 은근히 잘 나서 이거 맛있게 먹었습니다. 향이 약간 다른가도 싶은데 어, 연어 맛있었어요. 이제 이거 뒤로 메인 고기 음식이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와규 품종 소랑 양이랑 가금류인 오리, 돼지 빼고 다양하게 나왔네요. 단지 메인 요리들 하나하나가 그렇게 양은 많은 편은 아니었어요. 그래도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먹어볼 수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소고기인 와규랑 계란 노른자.
그리고 참기름 같은 고소한 기름이 조금 들어가 있는 갑각류 베이스 국물이 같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와규의 계란이랑 소스 붓는 거 보니까 스키야키가 생각이 났어요. 단지 소스가 단맛이 적어서 뭔가 무극적 음식이네요. 저 국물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갑각류 감칠맛을 좀 응축시킨 것 같은 맛이 났는데요. 저는 갑각류를 좋아해서 맛있게 마셨어요. 새우 국물에 고기 찍어 먹는 느낌인 건데 고기가 그렇게 맛이 강한 편은 아니었어요. 소스가 강해서 그런가 고기가 약간 지는 느낌이라 고기가 메인인지 소스가 메인인지가 좀 묘했습니다. 그렇지만 저같이 갑각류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고기가 곁들임용이고 국물 요리라고 생각하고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그래도 고기는 고기죠. 말이 그렇다는 거지 국물만 나왔으면 곤란했고요. 고기랑 같이 먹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양갈비. 자르기 쉽지 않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길다랗게 썰린 야채가 양고기 위에 올려져서 나왔습니다. 셀러리악 같기도 했는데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허브랑 트러플을 좀 뿌려뒀어요. 안에 있는 양갈비 위에는 mashed potato가 약간 발려져 있었고요. 양갈비 굽기가 좋았어요. 미디움 레어 정도인데 저온으로 오래 익힌 건지 온도도 적당하면서 부드러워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거 먹기 전에 양갈비를 다른 음식점에서 실패한 적이 있어서 여기서 좀 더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이게 그 실패했던 사진입니다. 처음 나왔을 때는 이게 그 미국이지 하는 비주얼이었는데요. 이거를 잘라서 먹으려니까 안쪽이 좀 곤란하더라고요. 지금 봐도 굉장히 안 익었네요. 한 번 더 강하게 익혀달라고 해서 먹긴 했는데 아무튼 처음에 이렇게 나왔을 때는 좀 당황을 했었어요. 이 집도 그 상당히 유명한 집 중 한 곳이었는데 양갈비가 대실패라 좀 그랬습니다. 이때 생각해보면은 그 나중에 그 미국 실패했던 영상들을 다 모아다가 어딘지는 말 안 하고 투덜거리고 싶기도 해요. 국내에서는 제가 음식점에서 영상을 찍어도 이게 약간 곤란하거나 애매하다 싶으면은 안 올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해외는 약간 괜찮지 않나 싶기도 한데 그 사장님이 영상 보실 일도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약간 생각을 좀 하게 되긴 합니다. 그 다음은 메인 고기들의 마지막인 오리. 오리 가슴살 위에 버섯 같은 걸 올리고 껍데기를 약간 더 구웠어요. 오리 고기 맛도 좀 약하고 껍데기가 따로 잘 살아있는 느낌도 아니라 이거는 좀 아쉬웠습니다. 여기를 오기 전에 더 모던이라고 뉴욕 현대미술관 주변에 있는 식당을 들렀었거든요. 거기도 뉴욕 미슐랭 투 스타 중에 한 곳입니다. 거기서 메인으로 먹었던 오리가 약간 더 맛있어서 어, 비교가 되었던 것 같기도 해요. 더 모던도 상당히 추천할 만한 곳이라 나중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메인이고 이 뒤로 디저트가 나옵니다. 나중에 받은 메뉴판에는 디저트로 다섯 가지가 써 있었어요. 이거 보고 이렇게 많은 디저트를 먹었었나 싶었는데 저 마지막에 세 개가 한 번에 나왔습니다. 이거는 좀 메뉴판 늘리기 아닌가 싶긴 한데요. 그래도 코스를 보면 디저트를 다 빼고 나서도 열 가지 정도라 이거저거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 디저트는 딸기 베이스 디저트에 화이트 초콜릿이 섞여있는 바닐라, 그리고 위에 올라가 있는 거는 과자입니다. 상큼하면서 단맛도 있어서 좋았어요. 두 번째는 참깨 아이스크림이랑 루바브로 만든 소르베. 보기에는 참깨 아이스크림이 어디 있나 했는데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헤이즐넛 퓨레 비슷한 것도 같이 있었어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먹다가 커피도 마시고 싶어서 한 잔을 주문했습니다. 정장 입으신 직원분이 앞에서 수동 에스프레소 머신을 가지고 오셔서 앞에서 내려주셨어요. 알오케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머신인데요. 락이라고 해야 되는지 그냥 알오케이라고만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예전에 사용해 본 적이 있는 수동 머신입니다. 뜨거운 물을 위에 붓고요. 손잡이를 내리면은 에스프레소가 추출이 됩니다. 이게 맛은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일반적인 에스프레소 머신에 비해서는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집에서도 간단하게 압으로 내린 커피를 마실 수가 있어서 장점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멋있죠. 제가 예전에 내릴 때는 저 포스가 아니었는데 정장 입으시고 내리시니까 더 멋있어 보이네요. 뭔가 좀 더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사용을 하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퍼포먼스는 좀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보기에도 재밌죠. 누가 집에 왔을 때 저런 걸로 내려주면서 커피 이야기를 하는 것도 괜찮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디저트 세 가지, 신맛이 많은 디저트들이었어요. 왼쪽 위에 있는 게 초콜릿인데 안에는 레몬이 들어가 있었고요. 맨 아래에 있는 거는 올리브 오일에다가 뭔가 시트러스 같은 느낌을 많이 넣어둬서 새콤했어요. 맛있게 먹고 왔던 아테라. 열다섯 코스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양이 많은 곳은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맛있는 곳입니다. 나왔었던 소스들도 맛있고 재료들도 다양했고요. 각 요리들마다 들어가는 메인 재료들을 읽어보면 상당히 양도 많고 좋아 보이네요. 랍스터, 성게, 캐비어, 황다랑어, 부라타 치즈랑 관자랑 연어, 그리고 고기는 와규, 양이랑 오리네요. 그렇지만 양은 좀 적었죠. 주방이 전부 보이는 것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주방도 깨끗하고 음식 만드는 소리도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았어요. 가끔 소리가 들려도 음식 만드는 좀 맛있는 소리들이었고요. 단지 저 같은 경우는 처음 예약 때 이제 아파서 못 갔죠. 그래서 뭔가 알 수 없이 음식값만 백만 원을 쓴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처음 오신 분 매몰 비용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제가 여기 가니까 직원분이 알아봐 주셨어요. 일주일 전에 예약했던 거 알고 있다고. 그래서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오고 싶어서 다시 예약을 했다고 했더니 웃으시던데 이날 음식도 맛있어서 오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식사하는 분위기도 좋았고요. 다음에도 또 가고 싶은 곳이었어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